멕시코 학생들이 책상 하단에 달린 페달을 밟으면서 수업을 듣습니다. 체육 수업도 아닌데 말이죠. 이는 멕시코 북부 누에보레온 주에서 학생들의 비만율을 줄이고자 시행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 해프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멕시코는 미국과 함께 대표적인 비만 국가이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OECD 국가들 중 미국을 제치고 과체중 이상 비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참고로 한국은 일본 다음으로 낮은 수치를 기록했죠. 한국, 일본과 정반대의 멕시코, 어쩌다가 비만 국가라는 오명을 쓰게 됐을까요? 콜라는 높은 설탕 함량을 지닌 고칼로리 음료입니다. 그런데 멕시코 사람들의 콜라 사랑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따라서 콜라는 멕시코인들의 주된 비만 원인 중 하나이죠. 멕시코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백구십오 리터의 코카콜라를 소비하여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소비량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인구가 멕시코보다 약 세 배가량 많은 것을 감안하면 일 인당 콜라 소비량은 멕시코가 압도적인 세계 일 위이죠. 이는 전 국민이 매일 콜라 사백 밀리리터 이상씩 마셔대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콜라를 물처럼 마시는 것이죠. 코카콜라의 씨이오였던 로베르토 고이주에타는 우리의 경쟁 상대는 다른 음료수가 아니라 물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의 포부는 적어도 멕시코에서만큼은 실현된 것이죠. 그런데 멕시코 사람들이 콜라를 물처럼 마셔대는 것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멕시코는 대표적인 물 부족 국가이기 때문이죠. 심지어 기후변화로 인해 강수 패턴이 불규칙해지고 극단적인 기후까지 나타나면서 멕시코의 물 부족 문제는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멕시코 기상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평균 강우량은 육십 밀리미터로 최근 삼십 년 평균인 백이십 점 팔 밀리미터의 절반 수준이라고 하죠. 또한 기록적인 더위까지 더해져서 멕시코 전 국토의 약 구십 퍼센트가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는 물 부족 문제를 심화시켜서 멕시코의 물 가격 상승마저 유발하고 있죠. 따라서 멕시코 일부 지역은 콜라와 물의 가격 차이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는 물 가격이 비싸진 것뿐 아니라 멕시코 콜라 가격이 저렴한 영향이 크죠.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 캐나다, 멕시코 간의 북미 자유무역협정이 정식 발효됐습니다. 이는 삼국 간 무역에서 관세를 철폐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었죠. 따라서 멕시코에서 수입하는 미국 콜라가 매우 저렴해졌습니다. 이때부터 멕시코인들은 콜라를 물 대용으로 마시기 시작했죠. 또한 콜라의 청량하고 톡 쏘는 맛은 멕시코 특유의 기름진 음식들과 잘 맞아 그들의 식사에도 빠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멕시코인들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콜라를 사랑하게 되어 그들의 비만율이 지속적으로 늘어났죠. 가축을 살찌우기 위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곡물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다른 곡물에 비해 가격 대비 칼로리가 높은 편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멕시코에서는 옥수수가 필수 식재료입니다. 왜냐하면 토르티야는 옥수수 가루를 이용하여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토르티야는 한국에서 주로 또띠아로 불리는 음식입니다. 멕시코에서는 토르티야를 베이스로 여러 음식을 만들어 먹죠. 토르티야를 깔고 그 위에 여러 토핑을 올리면 타코가 되고 이를 김밥처럼 말면 브리또가 되죠. 이 외에도 퀘사디아, 토스타다, 엔질리다 등 토르티야를 베이스로 한 다양한 음식이 있습니다. 문제는 토르티야에 올라가는 토핑의 상당량이 고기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토르티야의 주성분인 옥수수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을 뿐 아니라 오메가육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지방의 분해와 배출 능력이 저하되죠. 즉, 토르티야에 고기를 곁들이는 방식은 지방을 몸에 축적시킬 확률이 높아 비만에 걸리기 쉬운 것입니다. 또한 토르티야를 튀긴 나초는 멕시코의 국민 간식입니다. 나초는 멕시코의 비만율을 올리는 주범이죠. 토르티야를 기름에 튀겨서 칼로리를 극대화하는 것도 모자라 할라피뇨 치즈, 사워크림, 과카몰리 등 자극적인 소스들과 함께 먹습니다. 열량이 높다고 소문난 감자튀김마저 나초 앞에서 명함도 못 내밀죠. 나초의 소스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멕시코인들은 자극적인 맛을 너무 좋아합니다. 심지어 과일에도 매운 고춧가루와 레몬즙, 소금 등을 뿌려 먹죠. 이것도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과일에 소금을 뿌리게 되면 과일 표면에 수분 증발을 감소시켜 당분이 잘 보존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세계적인 과학학술지 사이언스에 의하면 에스지엘티 원이라는 특정 단백질이 세포로 포도당을 운반할 때 나트륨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즉, 소금은 에스지엘티 원을 활성화시켜 당 흡수를 극대화하는 것이죠. 이처럼 멕시코인들은 과일의 당마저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먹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토르티야를 베이스로 한 고기를 듬뿍 얹은 음식으로 본 식사를 마치고 후식으로 자극적인 소스를 곁들인 나초와 과일을 먹는 것이죠. 거기에 물 대신 콜라를 마시면서요. 과학학술지 사이언스는 멕시코의 소아 비만율이 약 삼십 퍼센트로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멕시코는 나이 불문, 살찌기 쉬운 국가라는 뜻이죠. 이는 비단 음식뿐 아니라 여러 사회적 특징이 혼합된 결과입니다. 멕시코에는 동네 골목마다 티엔다 데 아바로테스라는 가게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편의점과 비슷한데 칼로리가 높은 여러 종류의 초가공식품을 판매하죠. 멕시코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살찌기 쉬운 식품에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멕시코는 운동량이 턱없이 부족한 국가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산하기관인 퍼브메드에 따르면 멕시코 어린이들이 신체활동 권장사항을 충족하는 비율이 삼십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것의 이유 중 하나는 멕시코의 나쁜 치안입니다. 월드 리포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멕시코의 살인율은 십만 명당 이십오 점 구 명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죠. 따라서 아이들은 마음 놓고 나가 놀 수 없으니 주로 집안에서 생활합니다. 이는 곧 활동성을 감소시켜 소아 비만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멕시코의 나쁜 치안은 직장인의 운동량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낮보다 저녁 시간대가 범죄에 더 취약한데 대부분의 직장인은 일을 마치고 저녁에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즉, 아이든 어른이든 멕시코의 나쁜 치안은 운동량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멕시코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긴 근무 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무 시간 길기로 유명한 한국보다도 연간 이백 시간 이상 길죠. 멕시코인들은 장시간 업무로 인해 운동할 시간조차 부족한 것입니다. 이 같은 멕시코의 사회적 특징들이 그들을 비만으로 만들었죠.
멕시코는 빈부격차가 아주 심한 국가입니다. 멕시코의 부유한 가정은 과일, 생선, 채소 등 건강한 식재료를 구입할 수 있는 반면 가난한 가정은 그렇지 않죠. 따라서 멕시코의 빈곤층은 배를 채우기에 급급해서 가격 대비 열량이 높은 가공식품을 주로 섭취합니다. 이는 빈곤층의 더 심한 비만을 초래했죠. 즉, 빈부격차와 비만이 맞물리면서 멕시코의 불평등이 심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비만으로 인한 멕시코인들의 건강 문제가 심각합니다. 비만은 당뇨병, 심장병, 고혈압 등 다양한 만성질환의 근원이죠. 멕시코 사회보장청에 따르면 비만으로 인한 성인병 질환이 멕시코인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특히 당뇨병으로 인해 사망하는 인구가 연간 십만 명 이상이라고 하죠. 이들을 포함하여 비만 관련 질병으로 멕시코의 노동력 손실 인원이 연간 이백사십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즉, 멕시코에서 비만은 단순히 살찌는 문제가 아닌 것이죠. 따라서 멕시코 정부는 비만 문제 해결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는 설탕이 첨가된 음료에 대해 리터당 일 페소의 세금을 부과하고 있죠. 이는 라틴 아메리카 최초로 설탕세를 도입한 사례였습니다. 또한 백 그램당 이백칠십오 킬로칼로리가 넘는 고칼로리 음식에는 팔 퍼센트의 비만세를 매겼죠. 그리고 국민들을 운동시키기 위한 기발한 방법도 고안해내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스쿼트를 알려주고 개수를 세어주는 기기를 구비해놓기도 하고 학생들이 수업을 들으면서 운동할 수 있도록 책상 하단에 자전거 페달을 설치하기도 했죠. 과연 이런 노력들이 멕시코를 비만 국가라는 오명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을까요?